안녕하세요. 류샘의 클레이 교실 지사동 만들기의 류샘입니다. 오늘은 아주 집에서 키우면 더 귀여울 것 같은 약간 귀여운 동물을 만들 거예요. 얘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레서판다라는 레서판다 <laughs> 발음이 잘 레서판다라는 되게 약간 귀여운 동물이에요. 얘 보면 약간 너구리 같기도 하고 좀 귀여운데, 네, 요 캐릭터를 한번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딱 만들지 않고 얼굴하고 몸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연결하듯이 해서 만들 거예요. 꼬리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만들 거니까 우선은 얼굴부터 시작할게요. 얼굴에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무늬가 세 가지 종류로 있죠. 우선 요 주황색으로 우선 전체적으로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이 어두운 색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우선은 얼굴 캐릭터 만들 때 가장 많은 색깔 위주로 만들고 그 위에 색깔 패턴을 좀 올려서 이렇게 패턴이 있는 것처럼 만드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얼굴부터, 얼굴 사이즈는 정해서 반죽을 한 다음에 얼굴 보면은 얘가 원형이 아니라 약간 옆으로 타원형이죠. 옆으로 이렇게. 우선은 기본 형태니까 원형부터 시작한 다음에 살짝 옆으로 약간 뾰족한 느낌으로 드니까 양쪽 물방울처럼 손을 V자로 한 다음에 앞뒤로 살짝 굴려서 이쪽도 살짝 뾰족, 이쪽도 살짝 해서 약간 럭비공 느낌으로 양쪽으로 살짝 뾰족한 느낌으로 해주세요. 약간 밑으로 약간 처진 럭비공? 약간 여기 보면 밑으로 약간 처졌죠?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얼굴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요게 기본형이고 거기다가 이제 패턴을 넣을 거예요. 패턴은 우선 어두운 색 먼저 하고 그 위에 흰색으로 위에 하이라이트를 주는 식으로 해서 패턴은 납작하게 해서 위에 갖다 붙이는 식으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살짝 납작하게 눌러서 여기 보면은 살짝 밑으로 처진 부분이 여기가 위고 여기가 턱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이렇게 올리면서 딱 붙여주세요. 붙일 때 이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떠있죠? 이 상태에서 손바닥 전체로 이렇게 누르면 손자국이 계속 나니까 안 이쁘니까 손바닥 전체 여기 보면은 평평한 면이 있죠? 거기 부분으로 하면은 손자국도 안 나고 평평하게 잘 붙어요. 이런 식으로 끝부분 위주로 우선 진한 색을 붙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흰색으로 옆에 이렇게 흰색 라인을 이렇게 길쭉하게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눌러서 양쪽으로 이 경계 부분에다가 무늬처럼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얘도 손바닥 전체로 살짝 눌러서 얼굴에 쫙 달라붙게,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얼굴 아까 했던 것처럼 살짝 전체적으로 굴려서 패턴처럼 보이게 눌러주세요. 아까 했던 것처럼 밑으로 약간 뾰족하게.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색감이 된 거예요. 여기 위에 눈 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입 있죠? 요거 얘 보면은 아래 턱은 따로, 여기는 약간 삼각형 형태로 우선 동그랗고 살짝 물방울, 그죠? 살짝 물방울, 짧은 물방울 살짝만 눌러서 밑에 부분을 손으로 눌러서 약간 삼각형 형태로 만들어주면 돼요. 요거를 중심에다가 올려주고요. 여기도 평평한 도구나 뭐 이런 걸 갖고 가운데 코 들어가기 전에 가운데 딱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래 요거 턱을 따로 여기다가 동그랗고 살짝 길게 해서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아래 턱 다물기. 그럼 입이 붙은 거예요. 여기다 이제 눈을 여기하고 흰색 무늬 중간에 눈 들어갈 부분을 위치를 잡아주세요. 우선 눈을 붙일 건데 옆에 보면은 검은색 테두리를 먼저 해야 되니까 검은색 공부터 동그랗게 이렇게 한 덩어리에서 반을 나눠서 동그랗게 한 다음에 살짝 눌러요. 살짝 누른 다음에 여기다 딱 맞춰서 올리고, 얘도 살짝만 눌러서 올리고, 이 상태에서 이 위를 눌러주면은 테두리만 나고 안에가 싹 들어가게. 흰색으로 눈동자를 열게요. 동그랗게 한 다음에 공처럼 올린 다음에 평평해질 때까지 꼭 눌러주고, 얘도 동그랗게 한 다음에 공처럼 올리고 평평해질 때까지 꽉 눌러. 좀 귀엽게 나온 캐릭터들은 좀 눈동자를 크게 하면은 더 귀여워져요. 동그랗게 한 다음에 가운데 올리고 눌러서 눈동자 사이즈가 좀 동그랗게 크게, 애기들이 눈동자가 되게 얼굴에 비해서 눈동자가 되게 크죠? 초롱초롱한 눈방울 막 이런 느낌? 여기에다가 흰색으로 초롱초롱이 하나씩 이렇게 눈 똑바로 쳐다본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도 코가 있죠. 이렇게 삼각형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삼각형이에요. 보통 강아지들 코 같은 느낌? 위쪽으로 이렇게 손으로 사이에 넣고 이렇게 누르면 삼각형 형태가 돼요. 그래서 위쪽이 평평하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삼각형 형태로 코를 붙여주고 그 위에다가 초롱초롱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눈썹 있죠? 흰색 눈썹. 얘가 눈썹이 아니라 모양이에요. 근데 눈썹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로. 근데 요거를 너무 매섭게 만들면은 약간 화나 있는 애처럼 보일 수 있어서 끝에 부분은 조금 내리듯이 귀엽게, 살짝 내리듯이. 귀여운 애 컨셉은 얼굴보다는 몸 좀 작은 느낌으로 해주는 게 더 귀여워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 붙일 때는 그냥 붙여도 되지만 자꾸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쑤시개 심지를 하나 넣어줄게요. 여기 이쑤시개 있는데 한 반 정도 잘라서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꽂아주고요. 여기다 밑에 부분에다가 쭉 눌러서, 그럼 얘가 뼈대 역할을 해서 넘어지거나 막 이렇게 쓰러지거나 떼어지거나 이러질 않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뼈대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손이 되게 앞으로 가지런히 모으고 있는 되게 조그만 손이 있죠. 요거 아주 조그맣게 볼 거니까 동그랗고 살짝 길게 도우 같은 걸로 손끝에 이렇게 두 번 눌러서 이런 느낌의 손 안으로 모으고 있으니까 끝에 부분만 살짝 쉬어갖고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앞에 부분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같은 색이라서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모으고 있는 손처럼 보이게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얘도 똑같이 한쪽으로 모으게 해서 이렇게 보이게 하고, 뒷다리는 앞으로 쭉 뻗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고 살짝 길게 잡고선 바닥을 통통통 하면은 발바닥이 평평해져요. 이때 발가락 두 번 하면서 이런 모양으로. 네. 이때 여기 뒷다리에서 나오는 거니까 뒷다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앞으로 쭉 뻗고 있는 것처럼 이쪽도 통통통통 이쪽에서 내려오게. 얼굴이 커갖고 얘가 힘들어하니까 빨리 꼬리를 만들어줘야겠어요. 꼬리는 지금 여기 보면 주황색인데 약간 진한 색으로 무늬가 있죠. 그리고 우선은 큰 색깔인 주황색으로 양쪽 물방울처럼 처음 얼굴 만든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진한 색으로 테두리를 둘러서 무늬처럼 넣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살짝 눌러주세요. 어차피 눌릴 거라서 점점 무늬가 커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한번 누르고 여기도 한번 이런 다음에 살짝 손으로 눌러주고요. 그 상태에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완전히 눌러서 모양처럼 보이게 깔고 앉게 끝에 부분을 싹 눌러서 얘가 꼬리가 딱 나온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귀 보면은 안쪽이 약간 회색으로 색깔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흰색에다가 까만색 좀 섞어서 우선 귀 뒤에부터 동그랗고 귀가 뾰족하니까 물방울처럼 물방울 납작하게 누르고 눌러주고 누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뭐 손으로 눌러도 되고 뭐 도구 같은 걸로 한번 싹 눌러서 밑에 잘라서 귀 옆으로. 귀는 너무 일자로 붙이는 것보다 약간 오목하게 붙이는 게 입체감이 더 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동그랗고 살짝 물방울, 회색도 동그랗고 물방울.
손으로 살짝 오목하게 한 다음에 이런 걸 한번 찍고, 이건 꼭 찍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형태상 그냥 찍어 본 거예요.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그런 거. 귀도 귀엽게 다 양쪽 다 쫑긋할 수도 있고 한쪽은 좀 내리듯이 약간 모양을 내줄 수도 있어요. 삐삐 털 나온 것처럼 양쪽 물방울 두 개 정도씩 해서 볼에다가 붙여줄게요. 요거 그냥 붙이면 너무 크니까 요거 끝에 부분을 조금 잘라서 여기 양쪽 삐삐에다가 끝에 부분을 좀 잘라서 짧게 해서 양쪽에다 하나씩. 오늘 캐릭터는 완성했어요. 여러분도 많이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